안녕하세요. 쓰리업파파입니다. 오늘은 클립식 부착 방식을 선택하실 때 가장 주의해야 할 점에 대해서 알려드릴게요. 먼저 화면에 고객님이 보이시죠? 지금 보이시는 고객님은 기존의 클립 방식으로 타사 가발을 착용 중이신데요. 영상을 잠깐만 멈춰 볼게요. 가발 경험이 있으시거나 눈썰미가 좋으신 분들은 제가 무슨 이야기를 할지 벌써 눈치를 채셨을 것 같은데요. 바로 이 부분, 하얗게 땜통같이 보이시죠? 실제로 이 부분은 탈모와 상관없이 머리카락이 있어야 하는 부분입니다. 먼저 왜 이렇게 땜통같이 탈모가 일어났는지에 대해서 알려드릴게요. 일단 고객님의 본모발의 상태가 모량의 길이도 짧고 얇은 모발이며 순량이 많지 않은 걸 알 수 있습니다. 이처럼 본모량의 순량 그리고 모발의 두께가 받쳐주지 않을 때 클립으로 고정을 하시다 보면은 최대한 두피 가까이까지 클립을 채우게 됩니다. 이렇게 되면 본모발이 버티질 못해요. 그래서 견인성 탈모로 진행이 되는데 중요한 건 이게 심해지면 벌겋게 염증 반응까지 보이게 되고 그 부분은 영구적으로 모발이 나오지 않게 되는데요. 가발을 쓰실 때 클립식을 염두에 두신다면 꼭 본모발의 상태가 클립식에 적합한지 판단을 하셔야 합니다. 영상의 고객님도 본모발의 상황을 고려해서 기존의 클립식 부착 방식을 과감히 버리고 셀프 고정식으로 부착 방식을 변경해 드렸습니다. 어때 보이세요? 보시기에 괜찮지 않은가요? 이런 케이스의 분들이시라면 두피가 아프고 불편한 걸 참으면서까지 가발을 쓰지 마시고 부착 방식을 변경하는 걸 추천드립니다. 저희 쓰리업위그에서는 직접 쓰고 함께 고민해서 최상의 결과를 만들어 드리고 있습니다. 탈모로 고민 중이시라면 주저하지 마시고 가발로 탈모 스트레스를 날려버리시죠. 저희가 도와드리겠습니다. 다음에 또 유익한 정보로 찾아뵐게요. 예, 감사합니다.